이번에는 이번에는 내 생각에 왠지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응? 느낌적인 느낌, 감각적인 감각, 필링적인 필링이 이번 판은 그냥 무난하게 이길 것 같, 아, 무난하진 않고 힘든 순간이 와도 이길 것 같은.
난 어둠을 안고 태어났어. 하지만 거짓된 빛의 가면을 강요당했지. 절박한 손으로 거짓된 가면을 벗고 남은 건 공허였어.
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암흑은 내 의지를 따르지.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우주에는 더 큰 어둠이 필요해. 열망, 야망, 욕망. 속삭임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공허 속에서 고통받아라. 쓰레쉬가 두려워서 애쉬에게 무릎을 꿇은 신이라니. 곧 이 여왕 앞에서도 무릎을 꿇겠군.
퍼스트 블러드.
아, 파괴의 미학이란.
파괴자 앞에 굴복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재는 예측 불허 그 자체지.
어떻게 잘 되고 있습니까? 오, 일 킬 땄네? 어떻게 땄냐? 어떻게 솔킬을 땀? 아니, 척하고 어떻게 럭스한테 솔킬을 따요?
암흑의 별이 강해지는 만큼 나도 강해진다.
육 렙, 육 렙 아닌데? 어, 이제 처음에 걸렸나봐. 그러면. 처음에 저렇게 들어오다가 투타가 걸렸나 보네. 그래서 이제 생각을 좀 하는 거지. 아, 못 배운 것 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창조와 파괴, 언제나 상극이지.
씨발, 차가 암만 세도 그렇지 무빙은 해야지. 아이고, 집 보내줄 생각이 없으시구만.
창조의 잔해를 지워주겠어.
케인 형님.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어냈지. 하지만 정작 그 사이에 아무든 알려고 하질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학살 중입니다.
오, 바텀 너무 나, 달달하고.
정적과 드넓은 우주, 모두 신들의 변덕이 빚어낸 것.
이거 훅 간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내가 케인이 올 줄 알았는데 케인이 팀키를 안 보나 봐.
너가 쉴드 썼는데 그 평타 한 대 맞고 궁 맞지 않았어? 그냥 궁 한 대만 맞았어?
거짓된 빛에서 벗어나. 암흑에서 난 진정한 진실을 마주하지.
띄우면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항상 암흑의 속삭임이 두려웠어.
<laughs>
하지만 이젠 똑똑히 들려. 내 이름을 외치고 있어. 중력의 힘이다!
오, 잘 막혔는데?
내 거야! 오, 공허가 널 삼키리라.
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별이 꾸민 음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건의 지평선! 뒤를 조심해요!
어, 평타 한 대.
무너져라!
오, 까비. 너무 아깝고.
미물들은 우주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지.
어쨌으면 어차피 점화도 돌아서 정글 와도 트타가 킬 먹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먹는다 쳐도 서로. 야, 트타 깡이 대단해.
의회가 창조하고 암흑이 파괴하리라.
핀 맞춰서
멈출 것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까지 어, 아, 어, 아, 나이스.
파괴가 눈뜨게 하리라.
인정. 미드 차, 엔, 지용, 권지용 하는 강이지용. <laughs>
넌 내 거야!
아, 나이스.
천상의 의회가 생기기 전에 아무것도 없었지. 창조의 결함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웠던 거야. 이 몸을 다시 되돌려놓고 말겠어.
나이스. 슬그하이 집을 가고. 어, 탑까지 잡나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피오라는 죽은 것 같고.
천상의 의회? 시공간에 낡은 천쪼가리를 두른 신들이 울부짖는
어, 또요?
처형되었습니다.
곳이지.
나이스.
소멸을 두려워하면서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몰더 컷도. 아, 까비.
공허는 모든 걸 명확하게 해주지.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세이.
제압되었습니다.
어? 아, 스몰더 크는 건 조금.
절대 피할 수 없을 거다.
어, 스몰더 제압골 오백오십까지 먹었네? 그럼 사실상 트리플 킬. 점화까지! 아, 너, 어, 까비.
학살 중
나이스.
완전히 소멸했군.
너무 잘해버렸고.
존재하는 건 오직 공허뿐. 내가 그 공허지.
어질, 으질하제. 이제 어떡하냐. 럭스 궁 사십 초마다 돌 텐데. 저건 빛이 아니야. 레이저야, 레이저. 아, 레, 원래 레이저인가? 뭐, 아무튼.
우주가 광활하기에 반향도 존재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까지. 오, 궁 안 받고 그냥. 나이스. 음.
아주 세밀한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 우주를 움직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버린 트타의 모습.
적 더블 킬.
마침내 내 암흑을 드러낼 시간이로군.
민준, 민, 민준 아직 게임 안 끝났으니까 자만은 하지 마.
창조의 시대는 저물었다. 파괴로 진정한 우주를 만들어낼
여기 랭 게임이야. 노말이면 자만해도 되는데 랭 게임은 안 돼 아직. 음,
가식적인 현실을 버려.
나이스. 아 너무 아프고 궁까지. 아 나이스. 트타 집 가셔야 되고 벌써. 아, 미- 놓쳐버렸고.
창조의 소음을 죽이고 존재의 실타래를 풀겠어.
야 케인은 <laughs> 바텀에 꿀 발라놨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하고 나서 집 갔다가 바로 바텀 뛰는 것 같아 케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저 정글 먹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트탄데 럭스한테 어, 아이고. 오. 아 쉴드가 있고. 나이스. 잘 가시고.
학살 중입니다.
널 찾는다.
그브. 아 살짝 아쉽고.
더블 킬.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오카이랑 트타랑 안 싸우나 봐. 근데 저런데도 서로 듀오인가 설마? 듀오가 아닌 이상이야 슬슬 싸울 타이밍 아니야?
속삭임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아니 진작에 싸울 타이밍 아니야? 그니까. 근데 근데 아직도 미드갱을 와주는 거 보니까 듀오인가 봐.
암흑의 별이 강해지는 만큼 나도 강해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암흑 널 삼키리라.
<laughs> 아 평타인데 까비.
창조의 잔해를 지워주겠어.
<laughs> 오. 야 그래도 마오카이는 어? 아직 날이 살아있네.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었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카, 어, 쉴드. 어시 맞나 이러면 쉴드 먹었나? 마야, 나이스.
창조와 파괴, 언제나 상극이지.
<laughs> 궁 십오 초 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존재는 예측 불허 그 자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오? 세라핀 킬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야, 세라, 야, 안 돼, 이 새끼들 안 되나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떻게 저기 세라핀 킬, 킬이 뜨냐? 아, 진짜 쟤네는 그 패배의 여신이 깃들어 있다, 이미. 이제? 이제 뭐, 그거, 그거 엄청 세?
없는 법이지.
그거 뭐야? 그거 효과 뭐 있는 거야? 음.
거짓된 빛에서 벗어나 암흑에서 난 진정한 진실을 마주하지.
음. 그럼 궁만 써도 터지지 않아? 궁만 맞춰도? 지금 너 엄청 세잖아. 궁만 맞춰도 그 얼음새도 터질 것 같은데? 그거 혹시 그
학살 중입니다.
공허는 모든 걸 명확하게 해주지.
정림버프한테도 터지는 거야? 그냥 궁 막 갈겨도 될 듯. 아, <laughs>
미물들은 우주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
경기 맞으면 꼼짝 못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한 잔해. 이기고 있잖아.
열망, 야망, 욕망.
오, 스무스 잘 끌어버렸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얽힌 운명이야.
응?
더블 킬.
빵.
암흑이 감싸리라. 쓰레쉬가 두려워서 애쉬에게 무릎을 꿇은 신이라니. 이 여왕 앞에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조금 더 빨리 하지, 할 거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이걸 상대가 또 들어와 주네. 많이, 고, 많이 애달팠나봐.
존재하는 건 오직 공허. 내가 그 공허지. 나라는 존재 안에 불확실성은 없어.
특별 선물로 궁 한 방 갈겨주고는 그런 거 어때?
가식적인 현실을 벗겨내고 칠흑 같은 공허 속에서 마주하는 건 바로 나야. 우주가 광활하기에 반향도 존재하는 법.
응.
암흑이 널 삼키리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침묵의 우주를 선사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쟤네도 삼원들 박은 순간부터 세찬에서부터 싸우고 그런 거 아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림자가 지켜주리!
마무리.
근데 서렌도 뒤지게 안 와.
마침내 내 암흑을 드러낼 시간이로.
왜 서렌 안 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널 위한 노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창조의 소음을 죽이고 존재의 실타래를 풀겠어.
그 살짝 너무 빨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승리!